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제 거의 입출력 장치 사용 방법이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자, 오늘은 온습도 센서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예, 온습도 센서는 이제 어쨌든 출력해서 이제 그 값을 봐야 되기 때문에 LCD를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LCD를 연결을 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LCD 사용을 해서 이제 온도와 습도 값을 이제 표시를 해줄 겁니다. 자, 그럼 먼저 연결부터 합시다. 접속 가능한 모든 기기 표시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확장 센터에서 리치실드, 업로드 모드, broadcast 두 개를 추가를 해 주십시오. 자, 온도하고 습도 센서는, 자, 요게 온습도 센서입니다. 이게 핀 한 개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온도값과 습도값 두 가지 값을 이제 입력받을 겁니다. 보통 이제 0도, 마이너스 30도에서 120도 사이의 값을 측정 가능하다고 되어 있는데, 습도는 이제 95%까지. 그러니까 아주 굉장히 아주 정확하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기계장치가 붙어 있다 보니까, 자, 그러면은 LCD는 연결되어 있는 것으로 치고 연결을 미리 다 해 주십시오. 실습하시기 전에. 자, 그러면은 이제 우선은 온도하고 습도 값을 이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팔레트에서 아두이노 우노가 켜지면 제어에서 계속 반복하기. 그 다음에 부자 실드 팔레트로 가서 온습도 센서 설정 블럭을 하나 불러와서 붙여줍니다. 온습도 센서는 디지털 12번 핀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이 센서는 DHT11 버전입니다. 보통 22하고 21 버전이 좀 더 정밀도가 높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온도값하고 습도값을 이제 읽어드릴 건데요. 온도값 같은 경우는 섭씨하고 화씨 둘 중에 하나의 기준으로 불러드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LCD에다가 이제 온습도 값을 출력해 줄 거기 때문에, 자, LCD 설정 블럭을 불러오시고, 그 다음에 주소를 0x20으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LCD 출력 블럭, LCD를 출력 블럭을 하나 더 복사해서 이번에 2행에다가 이제 두 줄로 이제 값을 나타낼 겁니다. 첫 번째 줄에다가는 온도 값, 두 번째 줄에다가는 습도 값을. 그럼 이제 약간 시각적으로 좀 더 멋지게 하기 위해서 연산에서 결합하기 불러오시고요. 첫 번째는 온도니까 TEMP 붙여하고 복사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humidity, 습도. 그래서 온도값하고 얘 결합하고 결합하고 결합한 값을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에다가 출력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업로드 한번 해보죠. 업로드. <clears throat> 자, 업로드가 진행되면 LCD에 네, 온도 값은 26도, 그 다음에 습도는 27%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우리가 이제 한번 입김을 한번 불어서 온도를 올려보도록 해보죠. 습도하고. 자, 얼마나 올라갔나. 온도가 이제 29도까지 올라가고 습도는 95%까지 올라갔네요. 자, 그냥 놔뒀더니 이제 29도에서 28도. 그 다음에 이제 좀 시간이 지날 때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네, 27도까지 떨어지네요. 26도. 네. 습도는 바로 안 떨어지네요. 온도는 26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습도가 아예 87%까지 떨어졌네요. 72%, 60%, 51%, 45%, 40%, 36%. 계속 떨어지죠? 네. 온도는 27도입니다. 실제 실내 온도보다는 좀 높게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온습도 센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온습도 센서도 확장 블럭을 사용하면 굉장히 쉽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upload mode broadcast 이용해서 sprite하고 상호작용해서 온도가 얼마 이상이면, 습도가 몇 퍼센트 이상이면, 그러면 이제 뭐 선풍기를 돌리던가 아니면은 뭐 캐릭터가 움직인다던가 아니면 이제 추가적인 여기 장치들 있죠. 여기 FMD에다가 표시한다던가 NeoPixel로 표시한다던가 소리가 나게 한다던가 RGB 값으로 표시한다던가 아니면 서보 모터로 표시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이제 조건에 맞춰서 출력을 나타내시면 되겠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생각만 하시면은 추가해서 가능하실 것이라고 충분히 생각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온습도 센서 사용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자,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